오늘 말씀은 고린도후서 오 장 십일 절로 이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가 주의 두려우심을 알므로 사람을 권하노니 우리가 하나님 앞에 알리워졌고 또 너희의 양심에도 알리워졌기를 바라노라. 우리가 다시 너희에게 자천하는 것이 아니요 오직 우리를 인하여 자랑할 기회를 너희에게 주어 마음으로 하지 않고 외모로 자랑하는 자들을 대하게 하려는 것이라. 우리가 만일 미쳤어도 하나님을 위한 것이요 만일 정신이 온전하여도 너희를 위한 것이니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는도다. 우리가 생각건대 한 사람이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었은즉 모든 사람이 죽은 것이라. 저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은 산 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저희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오직 저희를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사신 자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함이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이제부터는 아무 사람도 육체대로 알지 아니하노라. 비록 우리가 그리스도도 육체대로 알았으나 이제부터는 이같이 알지 아니하노라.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 났나니 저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책을 주셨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 계시사 세상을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며 저희의 죄를 저희에게로 돌리지 아니하시고 화목하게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부탁하셨느니라. 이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사신이 되어 하나님이 우리로 너희를 권면하신 것 같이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간구하노니 너희는 하나님과 화목하라. 하나님이 죄를 알지도 못하신 자로 우리를 대신하여 죄를 삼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저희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네, 오늘 말씀은 어, 되게 이렇게 좋은 말씀 같아요. 네, <laughs> 성경에서 좋지 않은 말씀이 있었던가 뭐 이렇게 물어보실 수도 있지만 아, 굉장히 좋은 말씀이다라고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어, 그래서 음, 좋은 말씀을 어떻게 해야 되죠? 예, 한 번만 읽어서는 모르겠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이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어, 또 여러 번 여러 번 어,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어, 새벽 예배 말씀 어, 이렇게 그냥 그냥 제가 읽으니까 그 듣고서 이렇게 하면은 어, 되죠. 물론 되지만 어, 그 성경 말씀이 그냥 흘러가 버리잖아요. 그래서 어, 오늘 말씀 같은 경우들은 이렇게 그 이렇게 쉽게 쉽게 어, 쓴 것 같지 않은 어, 그런 말씀인 것 같아요. 굉장히 많은 내용을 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물론 뭐 성경이 다 그렇죠. 성경이 다 그런데 어, 오늘 말씀을 보면 이제 우리가 제일 아는 것부터, 제일 잘 들었던 말씀부터 어, 이렇게 생각을 해보기를 원합니다. 제일 잘 아는 말씀 뭐죠? 오늘 말씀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말씀 이러면은 우리 다 그래도 이 정도는 외우시잖아요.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지 않습니까? 근데 사실 이 말씀을 보면서 여러 가지로 막 그냥 갈등이 생기는 거예요. 어, 어떤 갈등이 생기냐면 이제 우리가 알기로는, 우리가 듣기로는 어, 하나님께서 이 땅을 창조하신 창조가 완전하신 창조라고 말씀하셨는데, 그런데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은 새로운 피조물이라 라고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새로운 창조물이란 얘기잖아요. 어, 그러면은 하나님께서 뭔가 부족하셨기 때문에, 뭔가 모자랐기 때문에 새로운 어떤 그런 창조가 있어야 되는 건가? 그러면 첫 번째 창조는 완전한 창조가 아닌가? 뭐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죠. 어, 이게 왜 어디서부터 이렇게 왔을까? 이제 이런 거는 이제, 어, 뭐라고 얘기할 수 있을까요? 어줍지 않은 신학으로부터 왔다라고 이렇게, 어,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하나님에 대해서 사실 잘 안다 얘기하면서 하나님을 잘 모르는, 어, 그런 경우가 많다는 거죠. 이게 무슨 말씀이냐면, 어, 바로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라고 얘기했던 것이 어떤 의미일까요? 어, 이것은 결국은 창조의 어떤 그 완성을 말씀하는 거죠. 창조의 완성, 완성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주일날, 마침 우리가 주일날 예배 가운데 이 말씀을 우리가 함께 나와놨어요. 어, 우리가 이제, 어, 죄라고 하는 것이 뭐라고 말씀드렸죠? 과녁에서 벗어난 것이 죄라고 말씀했잖아요. 그러니까, 어, 그 우리는 죄라고 생각할 때 제일 먼저 하게 되는 것이 뭐냐면 벗어난 행위를 먼저 생각하게 되는 거죠. 어떻게 벗어났을까? 아, 네, 그렇지. 내 마음이 멀어졌으니까 벗어난 거지. 예. 아니면 내가 이렇게 행동을 잘못했으니까 벗어난 거지라고 이렇게 생각해서 어떤 행위, 우리의 마음 이런 것들을 어, 먼저 보는 게 우리의 어떤 습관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렇지만 어, 죄라고 하는 것이 빗나간 것이라고 말한다면, 화살이라고 말한다면, 그러면 제일 먼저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것은 타겟이 뭐냐죠. 과녁이 뭐냐죠. 과녁이 뭔가 하는 것을 제일 먼저 생각해야 되는 거죠. 그 과녁에서 우리가 어떻게 잘못됐는지, 내가 지금 혹시 어, 누구에게 상처 주는 말을 했어도 그것이 과녁을 향하게 하는 말이면, 예, 그러면, 음, 그러면 죄가 아닌 거 아니겠어요? 그럼 우리 뭐, 뭐 자녀들에게 맨날 죄 짓는 사람이게요? 맨날 잔소리하고, 예, 맨날 뭐, 어, 어, 이렇게 막, 막 윽박지르기도 하고 어떤 때는 막 힘을 쓰기도 하고 뭐 그러지 않, 않습니까? 잘못된 거게요.
어, 뭐 물론 어, 뭐 선이다 뭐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지만 의도보다 더 중요한 것은 타겟이 뭐냐 하는 거죠. 그래서 타겟이 뭔지를 알아야 되는 것인데, 그 주일날도 말씀드렸듯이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신 뜻, 어, 계획, 섭리는 무엇이었어요? 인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하는 거죠. 근데 더 정확하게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해 주십니까? 예수 안에 들어가게 하는 것, 그리스도 안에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스도 안에. 근데 사실은 뭐 이제 ἐν τῷ, 음, ἐν Χριστῷ라고 이렇게 되어 있지만 그리스도 안에라는 말이 그냥 단순히 그리스도 안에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어, 예수 그리스도와의 연합을 의미하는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나눴어요. 예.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와의 연합, 예수 그리스도와 완전히 하나 된 것. 그러니까 음, 쉽게 얘기하면 겉껍데기로 창조된 우리가 진짜 알맹이신 예수를 만나게 되는 것. 어, 이것이 바로 창조의 완성이죠. 그래서 어, 사도 바울은 계속해서 고린도 후서에는 새로운 피조물이라고 얘기하고 있고, 또 에베소서에는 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물론 우리가 에베소서, 우리 에베소서 읽었으니까 에베소서에서는 한 새 사람을 지으셨다라고, 새 사람이다라고 이렇게 말씀하는 것 아니겠어요? 새로운 피조물, 그 다음에 새 사람, 뭐 같은 이야기잖아요. 그것은 어떤 사람을 이야기하는 것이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한 사람을 이야기하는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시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계획, 섭리 이런 것들이 창조와 연결되어서, 더군다나 인간 창조와 연결되어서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하는 것을 우리가 언제나 늘 생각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럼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한 사람은 이제 우리에게 연합한 사람의 직분이 주어진다는 거예요. 직분이 주어진다는 거예요. 우리 앞에서도 새 언약의 일꾼으로서 우리가 직분이 주어졌었잖아요. 근데 그와 비슷한 우리에게 직분이 주어지는데 그것은 무엇이냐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셨던 그 모든 일들을 이제 우리가 이 땅의 삶에서 하는 거예요. 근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셨던 일이 무엇인가 보니까 중보하는 일을 하셨죠, 물론. 그리고 중보를 통해서 어떻게 하셨냐면 화목하게 하는 일을 하셨어요. 화목하게 하는 일. 그래서 이제 어, 언젠가 말씀드렸지만 아주 그 제가 신학교 때 배운 유명한 신학자 중에 바울의 그런 어떤 그 주제를 뭐라고 얘기하느냐, 어, 바울의 복음의 주제를 뭐라고 한마디로 얘기할 수 있느냐라고 얘기했을 때 어, 그는 이제 화목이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죠. Reconciliation이라고 이렇게 얘기하죠. 그래서 화목하게 하는 것.
음, 우리가 이제 화목하게 한다 그러면은 화목한 가정 뭐 이렇게 생각해가지고 아주 뭐 그냥 어, 사이 좋은 뭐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그거보다 더 어울리는 말은 사실은 예, 화목보다는 화해가 더 어울릴 것 같아요. 화해. 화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에요? 서로 원수되었던 입장에서 예, 그 원수된 것을 이제 어, 무너뜨리고 하나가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과 우리 그 사이에가 어땠느냐? 뭐 그냥 약간 뭐 어색한 사이였는데 예수님께서 화목하게 해주셔서 사이가 좋아졌다. 이런 게 아니라는 거죠. 어, 완전히 다리가 끊어진 것처럼 어, 완전히 원수된 사이였죠. 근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피 흘리심으로 말미암아 어떻게 됐어요? 예수님께서 피 흘리심으로 말미암아 화해가 된 거죠. 화해. 화해가 된 거죠. 그걸 이제 우리 성경에서 이제 화목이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뭐 우리가 성경의 단어들을 바꾸면 좋겠지만 그럴 수 없을 때에는 화목이라고 읽고 화해라고 받아들이면 되는 거죠. 어, 그게 더 이게 정확한 뜻이니까 어, 정확한 뜻을 이제 말씀드리는 거예요. 근데 어떤 방법으로 우리를 화해시켰는가? 예수님이 피 흘리셨어요. 예수님이 피 흘리시고 나서 어, 이제 그 피 흘리심으로 말미암아 뭐 제일 먼저 한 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의를 예, 드러낸 것이에요. 하나님의 의롭다 하심을 드러내신 것이에요. 그리고 피 흘리심으로 말미암아 결국에는 하나님의 그 의롭다 하심을, 예수님의 그 피 흘리심을 믿는 자마다 그 사람도 의롭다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의로운 하나님과 의롭다고 인정받은 사람이 이제 만날 수 있게 된 거죠. 그게 바로 화해예요. 그게 바로 화해가 된 것입니다. 아, 뭐 예수님께서 피 흘리셨으니까 이제 아, 이제 우리 이제 그만합시다. 뭐 이런 거 아니에요. 이런 거 아닙니다. 어, 그래서 그 의에 동참할 수 있게 된 것이 화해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참 <clears throat> 사도 바울이 아니면 어, 이런 거에 대해서 우리에게 알려줄 사람이 아무도 없었을 거예요. 예. 그러니까 뭐 그 하나님의 원래 뜻, 그 다음에 예수 그리스도가 오셔서 하신 일들, 예. 늘 말씀드리잖아요. 참 놀라운 것은 어, 성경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셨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우리도 어이구 우리도 성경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지, 그럼 뭐 우리가 뭘 통해서 예수님을 증거해요? 이렇게 묻겠지만 바울은 구약밖에 가지고 있는 것이 없었어요. 바울이 쓴 게 성경이에요. 예. 그러니까 그 후대 사람들은 바울의 성경으로 예수님을 증거했겠죠. 누가가 쓴 것을 가지고 증거했을 것이고 요한이 쓴 것을 가지고 증거했겠죠. 그렇지만 그렇지만 처음에 음, 어, 바울은 어떻게 됩니까? 구약을 가지고 예수님을 증거했다라고 이렇게 얘기하니까 어, 바울이 없었으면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뜻이 예수님으로 향하고 있는 것, 모든 예언들, 모든 하나님의 뜻과 섭리가 그것으로 향하고 있는 것, 우리 인간을 향하신 하나님의 뜻, 우리 그런 것들을 어떻게 알 수 있었겠는가 하는 것을 또 다시 한번 이렇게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어, 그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화해시키신 분으로 말씀해 주시고 계시죠. 예수 그리스도를 중보로 해서 우리는 화해된 거죠. 근데 이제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이 뭐냐? 똑같은 사명이 맡겨졌다는 거예요. 아직도 하나님과 원수된 세상 사람들, 이제 그걸 뭐라고 얘기하죠? 이방인이라고 얘기하죠. 너무나 많다는 거예요. 너무나 많으니까 그 일을 우리에게 맡기셨고 나도 그 일을 한다. 그래서 내가 너희와 하나님과 사이를 정말 화해시키는 그런 일들을 한다. 그리고 너희들도 그 일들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우리에게 마, 말, 말씀해 주시고 계십니다. 어, 우리가 음, 어떤 일을 해야 된다고요? 어, 화해시키는 사명을 가지고 있다. 예, 화해시키는 사명. 굉장히 굉장히 어려운 거 아시죠? 어, 우리 저 이렇게 친구가 셋이 있는데 이 친구하고 이 친구하고 싸웠어요. 어, 그럼 누가 화해시켜야 돼? 내가 화해시켜야 되잖아. 그 보통 일이 아니잖아요. 이 친구하고 얘기하다 보니까 막 그냥 예, 뭐 그냥 저 친구하고 얘기하다 보니까 막 또 얘기. 그러면 내 마음속에 드는 일이 뭐죠? 안 해! 막 그냥 그런 마음이 <laughs> 드는데, 어, 그런데 그 사명을 우리가 감당해야 된다는 거예요. 어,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피 흘리심으로 감당하셨는데 우리는 피 흘리는 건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피의 공로를 의지하면서 그 사명을 감당해야 된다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오늘 우리에게 화해의 사명을 주셨습니다. 어, 우리, 어, 우리 새 언약의 일꾼의 사명 주시고 또 우리에게 화해의 그 사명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아직도 하나님과 화해하지 못한 사람들, 아직도 하나님과 불편한 사람들, 아직도 예수님과 불편한 사람들, 어, 그런 사람들을 우리가 찾아가야 되는 사명이 우리에게 있다. 사도 바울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어, 오늘 말씀에 어, 그런 얘기 있잖아요. 우리가 만일 미쳤어도 하나님을 위한 것이요, 정신이 온전하여도 너희를 위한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처럼 어, 그러한 열망이 어, 우리에게서 넘치시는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화해자로 세워주신 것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예수님께서 피 흘려서 이루어 주신 것처럼 우리도 그 사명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이제 예수님 안에 있는 새로운 피조물이니 그 모든 사명 온전히 감당할 수 있도록 아버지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우리 이 시간에 기도하실 때 성령님 함께 하시옵소서. 성령님, 이 모든 일들 가운데 성령님 축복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 온전히 감당할 수 있도록 힘 주시고 능력 주시옵소서. 우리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